안녕하세요, 기드림이에요. 오늘은 가온이 소개를 해볼 겁니다. 접을까 고민중님 감사합니다. 접지 말고 항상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예, 잠시만요. 귀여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뭐라고요? 이런 식의 물건은 있어서 치카비 물건 없거든요. 그러게요. 이응 이응 잠시만 기다려요. 어때요? 정품 플레이트 있고 타입은 치카비 밀크 보라인데요. 제가 용서를 해줄 것 같나요? 아니, 제가 용서를 해줄 것 같다고 생각한다면 님은 아이큐 사십이에요. 응, 부탁해. 우와, 사이다다. <laughs> 웅기 고마워. 그럼 실시간 꺼요.
어? 기드림이 실시간 키고 나갔네? 어디... 안녕하세요. 기드림의 오라버니예요. 에이, 뭐야. 엄청 재밌을 것 같았는데.
음, 그거 아세요? 잠오는 종이 샀어요. 누워서 발로 박수 치면 기분이 좋아져요. 어, 그거 아세요? 저 얼굴에 점 열두 개 있어요. 할머니가 아빠 보고 도토리묵 가져가래요. 아, 네, 죄송합니다. 고막이 파괴되셨죠? 여러분, 이 액계 경매할게요. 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육천 원! 육천 원 나왔습니다. 삼만 원. 흑야, 일억! 더 없습니까? 카운트다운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부모자님 낙찰! 주소 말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실시간의 키엔 기드림입니다. 에? 에? 갑자기? 음, 네, 삼 초 동안 얼공할 거니까 잘 봐주세요. 짠! <laughs> 그럼 실시간 가요!